자, 차트 게임 해보죠, 이제. 자, 하루에 한 종목이라 무조건 차트 게임 해보세요, 여러분들. 예, 스스로 아시죠? 자, 오늘은 뭘 해볼까? 최근 핫했던 거 중에 뭐 있죠? 오늘 그거 합시다. 예, 이거 합시다, 이거. 예, 그냥. 저도 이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가지고. 22년 8월부터 할게요. 자, 해볼게요. 자, 제룡전기입니다. 일봉, 예, 롤링 게임이고, 자, 차트 게임은 매일매일 하면 여러분 타점 진짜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쑥 좋아져요. 좋습니다. 해볼게요. 자, 컨트롤 Q를 누르고, 자, 우측 한 칸씩 옮기면서 해볼게요. 자, 합니다. 자, 일단 음봉. 예, 우리 음봉을 사지 맙시다. 자, 이탈. 자, 지금 어때요? 자, 양봉 떴네요. 그건 늘었고, 자, 시험 떴고, 지금 어떻습니까? 매수 가능? 어때요? 아, 산다고? 소란 가능. 예, 좋습니다. 일단 가능하죠, 맞죠? 예, 자, 봅시다. 예, 수익 났어요. 자, 저항이에요. 좀 팔아야겠죠, 맞죠? 예. 자, 수익 났어요. 예, 됐고, 자, 데드코스. 이제는 뭐 지금 사는 거 아니죠, 지금은. 지금 살 필요 없어요. 자, 군밤존, 군밤존. 자, 다시 떴네요. 자, 지금 매수 가능? 자, 매수 가능할까요? 아닐까요? 여기서. 자, 거래량 늘었습니다. 자, 5선 밑에 있으면 올라오고 있죠. 예, 가능하지. 자, 매수 가능. 자, 봅시다. 자, 수익 났어요. 자, 저항은 지금 그 저항 근처인데, 어쨌든 3% 수익. 오, 대박이요. 자, 골든 떴어요. 골든. 자, 그건 터졌기 때문에 사실 지금도 매수 가능하지만, 우린 샀기 때문에 일단 챙긴 거 일부. 자, 챙기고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느긋하게 아주 마음 편하게 0624를 쳐요. 0624. 제룡전기. 자, 감시 기준 현재가 체크하고 손실 제한을 얼마? 이 저항 이쪽 뚫었죠. 여기도 7,960원. 그러면 한 7,950원이나 너무 이제 크니까 여기 중심 근처 요 밑에 건다든지. 왜? 요 밑에 떨어지면 무조건 팔리게요. 예, 그런 식으로 걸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 한 번, 여기 시가에 한 번, 전고에 한 번, 그런 식으로 걸 수도 있고 손실 제한을. 어떻게든 내가 수익이 났으면 손실로 바뀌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또 뭐 축하드리고 사이버지만 이렇게 자 갑시다. 이제 골든 떴죠. 이 골든 뜨고 난 뒤에 어떻게 되나 봅시다. 일단은 뭐 눌러줘도 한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보죠. 자, 기준봉인데, 뭐 자, 지지합니다. 맞죠? 지지했어요. 양봉. 자, 돌파했어요. 지금 매수 가능? 어때요?
자, 이게 만 오늘 종가면 매수 제가 이게 종목을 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이거. 종가 매수? 예, 가능하지, 당연히. 자, 윗꼬리 아랫꼬리 딱 중간. 맞죠? 예, 가능하죠. 자, 갑니다. 근데, 쌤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비중 줄이면 되잖아. 자, 수익 났네요. 자, 10% 수익이야. Thank you죠? 예, 또 챙겨야죠. 예, 한 절반 챙기고. 자, 음봉. 자, 아직 5선 지지예요. 자, 이탈했네요. 양봉이 한번 더 볼게요. 자, 수익 났죠? 예, 수익 났네요. 예, 끝. 예, 마무리요. 자, 마무리. 5선 꺾였습니다. 이제 군밤존. 자, 이거 봐봐. 자, 핑크존에서 이제 군밤존 빠졌어, 이제. 여기서 이제 건들면 안 돼. 여기 사는 거 아니에요. 자, 지금 어때요? 바로 돌리죠. 5선 바로 돌리죠. 지금 삽니까? 어때요? 사실 뭐 매수 뭐 가능하지. 하려면 가능하죠. 맞죠? 한번 봅시다. 자, 한번 볼게요. 자, 수익. 오히려 지금 더 낫지. 맞죠? 지금 더 낫잖아. 이때보다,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낫죠. 예. 물론 거래가 좀 더 늘었으면 좋겠지만 지금 매수 가능해. 자, 예, 수익 났어요. 예, 자, 빠졌습니다. 자, 혹시 이게 못 팔고, 자, 물렸다 칩시다. 이제 2차 매수해야 돼. 2차 매수 맞죠? 지금은 2차 매수 안 하지. 예. 자, 지금 2차 매수 합니까? 여기 1차인데 2차 매수 종가로 안 하죠, 당연히. 왜? 더 위인데. 근데 신규 매수는 가능하죠, 또. 여기 물리신 분들은 그냥 왔어요. 예, 그냥 보면 되는 거고, 신규 매수는 가능할 수도 있죠. 예, 자, 봅시다. 자, 일단 수익이요. 예, 수익 났네, 맞죠? 그럼 여러분들은 여기 이 저항이요, 신거종, 이 회색선, 이 저항에서 일부 줄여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공유이사로 이제 익절로 건다 그러면, 자, 여기 한호가 밑이라든지 인대 이쪽에다가 좀씩 걸어놔야겠죠. 맞죠? 좀 챙기시고, 자, 돌파 봅시다. 자, 또 맞았어요. 자, 또 세 번 맞았습니다. 자, 밀리네요. 아직. 자, 아직이요. 이제 구맘존이에요. 예, 건드지 마시고. 예. 아직 아니에요. 한 번 더. 빠집니다. 자, 봅시다. 61선. 자, 지금 어때요? 지금 매수 가능합니까? 지금 매수 어때요? 자, 크게 보면은, 자, 이게 그죠, 맞죠? 저쪽 높이는, 맞죠? 자, 한번 더 볼까요? 자, 갑니다. 자, 사실, 우리는 살 수 있지, 맞죠? 우리는. 자, 닭골림하고 롤링한 분들은 사죠, 사실 때. 예. 자, 어쨌든 맞았어요. 또 맞았습니다. 자, 또 막 샀으면 챙겼고, 지금 여기서 매수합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딱 붙여놨는데, 매수해요? 어때요? 자, 여기서 매수하지 말고, 제가 뭐라 했어? 이때는 내가 신규라면 오히려 돌파하고 난 뒤 사라고요. 아니면 다시 밀리고 돌려서 사든지, 아시겠죠? 내가 보유했다면 일부 또 챙기는 거예요. 자, 자, 지금 다섯 번째 맞고 있어요. 자, 돌파. 자, 이제 매수. 자, 지금 매수예요, 매수. 뭐 딱이네, 맞죠? 그건 늘고. 자, 지금 매수합시다, 매수. 여기가 10,300원 정도 매수. 자, 예, 물렀다. <laughs> 자, 쫄지 마시고, 괜찮아. 수익 났네, 장중에. 이제 뭐 종가니까. 자, 봅시다. 자, 일단 수익이에요. 어이구, 수익 났습니다. 봐. 예, 수익 나잖아요. 맞죠? 자, 또 챙기고요. 자, 한 봉, 두 개, 세 개. 자, 또 N자로. 자, 좋습니다. 뭐 팔 거 없어. 이제 안 팔아요, 지금. 자, 지금 뭘, 여러분 뭐 하냐, 장중에. 직장인분들은 화장실 갔을 때 뭘 하냐. 그냥 손실 제한이죠. 0624. 이거만 올려. 끌어올려, 계속. 예, 계속 끌어올려. 계속. 아시겠죠? 뭔지 알죠? 자, 내가 처음에 이제 수익 여기니까, 자, 여기 이제 이탈은 다 팔리게 했는데, 그게 올라가잖아요. 자, 다음 여기, 모은 자리. 이게 걸면 돼. 아니면 여기도 한번 걸고, 여기도 걸고, 마지노선. 50%, 100%. 예, 그거 걸면 되잖아. 맞죠? 그런 식으로 이제, 요거만 이제 관리하면 되는 거야. 자, 봅시다. 계속 고 합니다. 자, 이탈. 저는 이제 끝이요. 끝. 예, 마무리요. 예, 9만 돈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그냥 다 팔게요. 마무리. 아시겠습니까? 네, 마무리예요. 자, 그리고 이제 안 건드려요. 왜? 9만 돈이니까. 자, 그렇지. 이제 돌려야 돼요. 그렇죠. 이제부터 째려봐야지. 맞죠? 이제부터. 자, 지금 어때요? 어때요? 지금 자리. 지금 어때요? 매수합니까? 지금 매수 가능해. 맞죠? 이때 매수 가능하지, 이때도. 예, 맞죠? 예, 가능해요. 매수. 자, 수익 났어요. 갭 뛰었습니다. 갭 18 했겠죠. 맞죠? 예. 자, 1차 매수 혹시 물렸다. 예, 물렸다. 괜찮아. 예, 수익 났네, 또. 자, 또 수익입니다. 자, 근데 위에 좀 저항이죠, 저항. 맞죠? 예, 저항. 자, 9만 이제 벗어나왔어요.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어떡할 거예요? 저 여기서 팔아요. 그냥 끝내요. 아니면 55 줄이든지. 자, 볼게요. 자, 다시 올라왔네요. 자, 봅시다. 또 가는지. 자, 지금 이라면 봐. 계속 저항이죠, 여기. 아, 저항이죠. 사지 마시고, 지금 아니야. 예. 사지 마세요. 예. 어이구, 예. 잘 팔았네, 맞죠? 자, 120선에서 지지선에, 자, 돌리고요. 자, 돌려야 돼요. 그렇죠. 쌍바닥 찍었고, 자, 이제 봅시다. 돌파. 자, 지금 매수? 예. 어때? 매수해요? 안 해요, 여기서? 매수합니까? 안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할 수 있어. 자, 이건 뭘까? 자, 원래 제가 뭐라 해서 원래는 하지 말랬지. 기울기 내려올 때. 자, 지금 하는 이유는 뭘까? 아니, 원래 안 해도 돼. 거래량? 예, 그것도 그렇지만 또 있어. 예, 뭐냐면, 자, 이미 얘가 내려올 때, 그냥 내려온 게 아니고, 바닥 닫았죠. 맞죠? 예, 한번 닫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매수도 가능한 거야. 예. 근데, 무조건 산다가 아니고, 안 사도 돼. 안 사도 돼요. 저는 그냥 이럴 때 그냥 들어가죠, 그냥. 예. 그냥 1차 매수니까 저기 부담 없이. 예. 자, 합니다. 자, 일단 수익 났어요. 예, 수익입니다, 수익. 맞죠? 예. 자, 지금 매수, 신규 매수. 지금 합니까? 지금 신규 매수해요? 저는 안 해, 이거. <laughs> 왜? 꽤 높아. 맞죠? 예. 근데 뭐 해도 되겠죠. 뭐 어차피 60원 지지되고 한다, 뭐 본다면. 자, 수익 났어요. 하신 분들은 수익이 맞죠? 자, 봅시다. 자, 다시 공마음존. 또 이제 위험하다. 자, 위험 관리해야 돼. 맞죠? 다 팔든지, 비중 줄이든지. 자, 신규 매수 한다면은 지금 좀 기다려야 돼요. 자, 군밤존 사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맞죠? 자, 이것 때문에 피하는 거예요. 자, 다시 돌립니다. 자, 지금 매수 가능? 예, 완전 가능이지, 완전 가능. 자, 왜? 선생님, 음봉 너무 많은데요. 앞에 거래량 보세요. 자, 이미 한번, 자, 소화 어느 정도 했고, 가능하죠. 가능해요. 자, 일단 맞고요. 괜찮아요. 자, 골든 떴네, 골든. 자, 이러면 내가 먼저 샀는데 뜨잖아. 야, 이건 뭐 thank you다. 예, 자, 수익입니다, 수익. 자, 수익이에요. 대박. 자, 뚫었어요, 이제. 자, 새로, 예, 뚫었습니다. 맞죠? 예, 좀 챙깁시다. 자, 또 팔아요. 아, 일부 좀 팔고. 이제 저는 0624 어디 걸 것 같아요, 제가. 손실 뭐, 제일 마지노선 어디 걸까요, 제가? 저는 마지노선 어디 걸까? 여기 걸까요? 예, 12,000원? 아니? 예. 그럼 여기 금방 틀릴 수 있잖아. 어차피 내가 팔기 때문에, 시가나, 이 자리요. 이런 자리. 여기 시가 이렇게 걸겠죠. 여기 겁니다. 5선이나 맞죠? 5선 시가 인데 걸어요. 왜냐하면 좀 저 밑에 걸어놔야 돼. 어차피 내가 팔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이건 최후의 마지노선, 마지노선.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5선 다 돼요. 하지만 5선은 또 올라가니까. 그렇게 이제 0624 손실 제한을 거는 거예요. 그럼 절대 여러분들 종목에 이게 팔리면 팔렸지 있다면 수익이겠죠. 당연히 빨간색이겠죠. 그럼 계좌에 늘 빨간색 남아 있는 거야. 그렇게 20개 30개 있는 건 괜찮지 사실은. 자, 갑시다.
자, 이탈. 아직 괜찮아요. 자, 이때 이제 고민하는 거야. 다 팔 건지. 예. 맞죠? 예. 하지만 어차피 저는 뭐야. 자, 여기 시가 걸어놨다 칩시다. 그러면 그냥 놔둬도 돼. 맞죠? 이게 뭐 팔고 팔고 했으니까. 나머지는 여기 오면 팔린다. 그래도 수익이다. 예. 저는 놔둬볼게요. 어차피 여기 오면 팔리게 했으니까. 자, 손실량 여기 걸었단 말이야. 자, 볼게요. 아, 그냥 놔둔 거예요. 아, 이래 되면 이제 털고 가는 거래. 아, 예, 안 털었어요. 예, 다행히 운 좋게. 안 털었어, 맞지? 예, 살아났어요. 자, 살아났다. 아, 재수. 야. 자, 여기 봐봐. 5선 건 사람, 여기 건 사람 다 털렸어. 자, 시가 걸어, 안 털. 어? 자, 봅시다. 자, 안 털었어요. 좋습니다. 야, 해봐. 또 안 털었어, 봐봐. 어? 저기 잘 될까 하고 이런 사람 다 틀린 거야, 전부 다. 저기요. 자, 안 틀려, 봐. 안 틀렸지? 봤지? 예. 이게 실력이야. 응? 자, 안 털리고 살아남았잖아. 이제 뭐? 난 다시 이 선을 올리는 거예요. 어디로 올릴까, 이제? 응? 자, 지금 자리면, 난 어디로 올릴까? 내가 10주가에서도 이거 8989 간다고. 이제 어디 갈까요? 전고? 아니, 또 저런다. 또 틀린다니까. 아, 또 시가. 또 시가야. 아니, 전고를 왜 합니까? 우리가 팔 수 있잖아. 이거는 지금 마지노선, 마지노선. 응? 아까 그게 틀리고 또 저런다. 그게 여러분 욕심 많은 거야. 어차피 지금 수익인데 내가 여기거나 여기거나 다 수익이야. 맞죠? 어? 근데 여기 간다고. 아마 아까 전에 제가 막 이 근처 왔잖아. 전 잠깐 살짝 내려 여기 이렇게. 살짝 내려 저는. 살짝 내린다고. 왜? 아마 아까 여기서 아마 여기였잖아. 아마 4% 이게 내렸을 거야. 이렇게 저점으로. <laughs> 어? 아, 왜? 봐봐. 이거 혹시 몰라. 재수 없으면 여기잖아요. 여기 저기 이 라인. 이거 잘하면 털고 갈 수 있어. 시장 깔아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털려고 하면 이제 짜증 이빨 나는 거예요. 응? 야, 이때 뭐 정말 쫄려. 막 이런 재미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응? 아시겠습니까? 이게 뭐 답은 없어, 사실. 예. 답이 없어. 정부라 막 얘기했잖아. 이걸 선을 3개 정도 하라고, 2개 정도. 저 보사마처럼. 어떻게? 여기 시가, 뭐 전구라든지 중심 이렇게 해요. 여기는 50%. 50% 시장가로 걸고, 여기는 100% 걸어요, 100%. 자, 그럼 여기 한번 털리죠. 맞죠? 이게 털렸죠, 이미. 여기 팔렸고, 자, 얘는 안 팔리고, 나머지 거는 가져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어떤 분 여기 걸겠죠, 맞죠? 여기 거신 분도 있고, 여기 건 사람도 있고, 여기 저쪽 거실 수도 있고. 예.
자, 이게 팁이야, 여러분들. 꼬리털을 낮추죠. 사실 뭐 괜찮아요. 왜냐하면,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그러면 안 돼. 자, 여기 시가가 어쨌든 플러스야 돼. 자, 여기 꼬리가 내렸는데 이게 막 마이너스면 안 돼. 마이너스면. 예, 무조건 플러스야 돼요. 내가 수익 끊을 때는 괜찮은데, 어차피 내 수익을 약간 뭐 일부 포기하는 거니까. 예, 마지노선. 대신 이렇게 털릴 확률 적게 좀 하죠. 예. 자, 오늘 이 롤링의 가장 큰 핵심은 뭐다? 예, 잘 걸자. 예, 잘 걸자. 점점 낮춰라. 아니, 그렇게 많이 배우면 안 돼. 그런 거 배운다는 게 아니고 뭘 또 점점 낮춰. 아니, 말이 그렇지. <laughs> 아, 뭔가 이거 갈 것 같은데 그런 느낌 있잖아. 아, 이거 갈 것 같은데 이거 약간 틀릴 것 같아. 그럼 약간 더 약간 살포시 약간 좀 조심 상하지만 약간 내리는 거야. 뒤로 후퇴. 자, 그러면 이제 확실하죠. 맞죠? 얘 같으면 안 틀렸잖아. 근데 내렸는데 이탈하잖아. 아, 이거 현타 와야 돼. 아, 이렇게 내려가지고 여기 나왔으면 조금만 더 먹는 건데. 어쨌든 이 선은 마지노선, 마지노선. 일단 수익이 난 상태에서 마지노선인 거예요. 재밌죠? 예, 주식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 순간적인 의사결정, 그게 딱 잘 맞았을 때 얼마나 짜릿한데. 아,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제룡전기 일봉 차트게임 마무리할게요.